네, 안녕하세요. 건틀맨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마크, 그리고 제가 만든 집입니다. 제가 이제부터 여기 제 집입니다. 제가 만들었죠. 한 이 일 만에 만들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니요, 처음에는 잘 안 됐어요.
아, 안 돼!
안 돼서 폐업하려고 했는데 아들이 나랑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고 도와주겠다고 해서 다시 했는데
안 돼! 이런. 음. 네, 이제 마, 이제 다 만들었어요. 이제 마침 다 만들어가지고.
요리를
네, 이제, 네, 다이아몬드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어요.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많이 추가, 제가 만들었어요. 떼레레레레 떼레레레레. 딱 지금 저기 바깥 호수가 있죠. 딱 들어가자마자, 어, 어, 불 꺼놨네. 아침이니까 불 꺼도 되겠죠?
제가 그걸 제안할 때도 나름대로 얼마나 엄마가 안 쓰면 그걸 이렇게 연구해갖고 그래서 저도 거침없이 그냥 한 번에 시행에 옮겼고.
어, 어둡다. 켜요. 짜라라라라라. 여기는 딱 이 호수를 보고 이, 어이씨, 저건 뭐야. 이 막 동상들, 제가 만든 작품들이라고 하죠. 이런 걸 볼 수 있죠. 우후. 어. 그리고 이 주방. 예, 일반 상자로 하려고 그러다가 일반 상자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는 화로. 그리고 제가 만든 거입니다. 불 끄고 켜고. 되죠? 그리고 이건 냉장고. 어, 왜 안 나와? 어, 나왔죠. 어차피 게임 모드여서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이건 제가 만든 책상. 어우, 음, 책상으로 침대. 어후. 그리고 이제 바, 밖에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이거 이 꽃기 너무 좋아. 어, 날아다니기. 그리고 여기는 호수, 호수라고 할게요. 대나무가 이렇게까지 자라, 자랐네. 그리고 여긴 이렇게 됐고요. 뒤쪽으로 가시면 이건 뒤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밭이 있습니다. 이건 이건 장 밀, 이건 밀이고, 이건 비, 비트? 비트인가? 그리고 여긴 호박, 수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제가 생각했는데 다음엔 아파트를 만들어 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집소리 너무 분량 안 나오는데? 분량이 안 나오네요. 아, 근데 제가 방, 제가 그 많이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유튜브 안 찍는 동안. 많이 만들었어요. 엄청 많이 만들었, 붕괴됐네요, 이거. 이거 메꿔야겠죠? 이거. 그 티엔티, 그거. 티엔티. 아, 여기, 그거. 아시죠? 그 롤러코스터. 이거. 제가 이거 정류장까지 만들었, 아, 광고! 왜 이럴 때 광고가 뜨냐? 여기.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정류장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양털로 해가지고, 네, 건틀맨 일 기차요. 으, 막 기다리고 있네. 제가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회로, 회를 이제 좀 만질 줄 알거든요, 이제. 아, 그건 제 옛날 프레디. 아, 생각해보니까 요새 프레디 컨텐츠를 많이 안 올렸네. 다음 달에는 또 프레디를 만들어야 할 것 같네요. 맨날 프레디를 안 만들어 보니까 프레디를 만들어야겠어. 다음에는 프레디를 만들죠. 어, 잘 만들었네. 내가 봐도 잘 만들었어.
야, 이 들깨가루가 풍미만 좋게 해주는 줄 알았더니 육질도 연하게 해주는군요.
후후.
이 폐업 위기에 처한 어머니를 위해서 전국 맛집을 돌아다니면서 비법을 찾아낸 이 아들의 효심이 이 집 성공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땡땡땡땡땡땡 기. 그리고 예, 제가 진짜 힘들게 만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국 방방곡곡에 숨어있는 명물 스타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이게 몇 개 추가했죠?
전국 명물 스타, 오늘의 명물 스타는요, 충북 제천에서 강철 사나이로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원래 그, 그 파란색으로 이렇게 뒤덮기만 했지.
과연 어떤 분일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고요.
이제 피자로 이게, 이게 피자 가게라는 뜻인가?
네, 그 전에 초공정의 사나이죠. 우리 미스터리를 만나보셨는데, 이야, 대한민국에 이런 데가 있어 할 정도로 입이 떡 부러지는 곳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럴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여기 주차장. 그리고 이건 만들다만 군용 보니.
어딘지 지금 같이 한번 불러보시죠. 나와주세요.
군용 보니, 이그나이트 보니.
미스터리!
아니, 얘네들 여기 어떻게 오는 거야? 죽어! 어이씨.
미스터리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 사진 한 장 미스터리의 사진 한 컷 대한민국!
내가 먹어야겠다. 제 많은 흔적이 남아있네요. 이제부터 건축 컨텐츠도 많이 해봐야겠다.
이번 주 미션 장소는요,
제가 이거 한 건데, 여기 문에서 좀비를 넣어놓고, 여기 막 강아지들 막 있고 여기 스파크했는데, 제가 지금 평화 모드로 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버그인가? 이렇게 어쨌든 제 인생이 담긴 서버네요. 여기는 한 번에 통과해 볼 수 없습니다. 짜! 역시 너무 많이 싸게 했네요. 이제 빠이빠이. 방학 잘, 방학 잘 지내셨어요? 저희 계약이에요. 안돼!